모두의 스타트업 코딩 수업 첫 번째 포트폴리오 구현 영상입니다. My Story는 과거에는 어떤 생각 가지고 있었는지, 현재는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지, 미래에는 어떻게 지낼 계획인지에 대해 구현하였습니다. 먼저 카카오 오븐을 통한 프로토타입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외부에서도 열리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secret 창으로 열겠습니다. 네, 잘 열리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첫 부분에는 오븐으로 표지를 만들었습니다. 배경 내용에 따라서 알맞는 배경을 넣었습니다. 이렇게 마지막 페이지에는 화살표를 여러 번 누르지 않고도 맨 처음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홈으로 버튼을 만들어, 만들었습니다. 버튼을 누르면 쉽게 맨 앞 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고 다시 다음 페이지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스크래치를 이용한 My Story 구현 영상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페이지에도 다음으로 넘어갈 수 있는 버튼 sprite를 이용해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왼쪽 상단에는 제목, 스프, 제목 변수를 이용해서 소제목을 달아두었습니다. 말풍선이 조금 길다 보니 말풍선 넘어가는 시간을 조금 길게 해두었습니다. 이 장면에서는 여러 사람 가운데 저를 찾기 쉽도록 이렇게 화살표 모양 sprite를 활용하, 활용하였습니다. 배경에 따라 제목 내용도 바뀝니다. 마무리 부분에는 환호성 소리를 짧게 넣었고요. 맨 마지막 장면에도 처음으로 돌아갈 수 있는 버튼 sprite를 설정해서 이렇게 첫 번째 표지 페이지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다시 Next 버튼을 누르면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포트폴리오 구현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